이거 형, 저 이거
안녕하세요. 선원동백입니다. 오늘은 산에 가가지고
저기요? 아야 이거 노란 노란 선 노란 선 노란 선.
비만 흠뻑 맞았습니다. 이거 보이시나요?
형 딴 거 잘 봐봐.
아마 앞뒤에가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전 잎장이 지금 보이시죠? 이거는 다른 게 아니라 바이러스입니다. 바이러스. 전 잎장이 다 보이시죠? 바이러스. 전잎, 전잎장이 이렇게 전부 저 울뚝불뚝 울뚝불뚝 하죠. 이게 전부 바이러스입니다. 예.
너무 심하게 상해갖고.
이, 이 바이러스성은 이렇게 난잎이 조금 울뚝불뚝 비포장처럼
야, 이거 단체로 이거 하나 가지고
그냥 산에 가서 참고하시라고 한번 올려봅니다.
그리고 몇 년생들이 있어서
오늘은 그래도 요거 하나, 요거 하나 이파리가 두 장이 올라왔는데 아주 까락까락합니다. 잎마무리도 좋고 아주 부러질 것 같아.
근데
이런 개체가 이렇게 잎은 왜소하지만 이런 개체가 아따 잎 단단합니다. 이런 개체가 흔히 말해서 아이, 잘 안 보여. 돌아 나올 확률이 엄청 많은 난초입니다. 무광에 아 좋아요. 조명밑이라 좀 반짝거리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잎장 두 장 나온 것이 두 장 나온 것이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주 이 난초 마음에 드는 난초입니다. 내년 신화가 어떻게 나올지. 아, 이거는 이, 이처럼 벌브가 있는 겁니다. 이렇게.
잎장 두 장인 것이 마음에 듭니다. 아, 까랑까랑하니. 바이러스 참고적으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바이러스는 그 잎면이 비포장처럼 조금 울뚝불뚝 울뚝불뚝 하다는 거. 신화촉이 두 촉이 나왔는데 두 촉이 전부 바이러스입니다. 하얀 반점들 보이시죠? 음, 이게 잘 보이네. <coughs> 아, 이게 마음에 들어요. 내년 신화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<coughs> 오늘은 날씨가 추워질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이곳은 비가 상당히 많이 오고 있네요. 이따 저녁에 기온, 기온이 떨어지면 지금 비가 눈으로 아마 바뀔 것 같, 같습니다. 저녁에는 빙판길이 들 것 같으니 각별히 유념해서 안전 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고맙습니다.